우리 박은정 여사님께서도 이렇게 사진을 주셨어요. 와, 내려다보는 이 사진 너무 아름답지 않으세요? 와, 신나 신나 왕신나. 이거 좀 보십시오. 이거 아이고 얼마나 그냥 멋있는지 막 아름다워 죽겠어요 그냥. 우와, 이건 더 멋있다. 이거 뭐 완전히. 오, 이곳에서 천 마리도 나오고 오백 마리, 육백 마리도 나오고 막 빙박을 해서 얼음 십오 센티미터. 여기는 녹지도 않아. 다른 데는 녹지만 여기는 계속 얼어 들어가. 그쵸? 십오 센티미터 이상 계속 얼어요. 낮에 일, 이 센티미터 녹았다가 밤에 삼, 사 센티미터 얼어요. 이러다가 보면 이십 센티미터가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요번 주하고 다음 주, 이번 주 주말과 구정도 타고 구정 지나고 난 후에 주말까지 탈 수 있으리라 예상을 합니다. 하지만 실시간 정보를 보고 가야 되는 게 맞겠죠? 저희도 장담은 못하지만 너무너무 많다. 네, 오늘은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되겠습니다. 아름다운 빙어터에서 동영상을 다시 찍어봅니다. 실시간입니다. 빙어는 대박 터지고 있네요.